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육십오 세 넘어가면서 예전처럼 밥맛이 없어져서 그냥 대충 때우고 사신 적 말이에요. 오늘은 실제로 이런 고민을 해결한 칠십 대 김 씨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김 씨는 은퇴 후 혼자 지내면서 점점 기력이 떨어지는 걸 느꼈어요. 아침엔 입맛이 없고 점심은 라면으로 때우고 저녁은 빵이나 과일만 드셨거든요. 그런 생활이 몇 년 계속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? 체중은 줄고 근육은 빠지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더래요. 무릎 통증까지 심해졌고요. 결정타는 건강검진이었어요. 혈압과 혈당이 모두 경계선이라는 거예요. 의사는 생활습관을 바꾸라고 했지만 김 씨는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했죠. 그런데 지인 한 분이 장수 식단이라는 걸 알려줬어요. 김 씨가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? 삼 개월 후 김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. 체중은 삼 킬로그램 줄었는데 근육은 늘어서 몸이 더 단단해졌거든요. 혈압, 혈당도 정상으로 돌아왔고 무엇보다 얼굴에 활력이 돌기 시작했어요. 친구들이 만나면 뭐라고 했을까요? 김씨 한결 젊어졌네요. 도대체 뭘 어떻게 바꾼 걸까요? 사실 장수 식단이라고 해서 거창한 게 아니에요. 아주 단순한 세 가지 원칙만 지키면 돼요. 첫 번째 마법, 단백질을 매일 챙기는 거예요. 육십오 세 넘어가면 근육이 진짜 빨리 줄어들어요. 근육이 빠지면 쉽게 넘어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죠. 김 씨는 어떻게 했을까요? 아침마다 삶은 달걀이나 두부 그리고 저지방 요거트를 챙겨 드셨어요. 일주일에 세 번은 생선을 구워 먹고 닭가슴살이나 콩류도 자주 드셨고요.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? 몸에 힘이 붙고 계단 오를 때도 훨씬 수월해졌대요. 미국 노화연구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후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근육량 유지에 결정적이라고 해요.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정도가 좋다고 하고요. 두 번째 마법, 채소와 과일을 매 끼니에 포함하는 거예요. 나이 들면 변비 생기기 쉽고 혈압, 혈당도 쉽게 오르내리잖아요. 채소와 과일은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 노화를 늦추고 장 건강을 지켜줘요. 김 씨는 매일 점심에 색색의 샐러드를 곁들였어요. 간식도 과자 대신 사과나 귤로 바꿨고요. 처음엔 귀찮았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속이 편해지고 혈압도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대요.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 회 이상 채소, 과일 섭취하는 노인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고 해요. 세 번째 마법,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예요. 많은 분들이 나이 들수록 입맛이 달아져서 빵이나 단 음료를 찾게 되잖아요. 그런데 이런 음식들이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려서 더 피곤하게 만들어요. 김 씨는 어떻게 했을까요? 매일 마시던 탄산음료 대신 미지근한 보리차를 마셨어요. 간식으로 먹던 과자는 견과류 한 줌으로 바꿨고요. 처음엔 심심하게 느껴졌는데 한 달 지나니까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고 피로감도 줄었대요. 당뇨학회에서도 가공식품 줄이기만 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거든요. 정말 이 세 가지만으로 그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 김 씨가 직접 증명해 드릴게요. 삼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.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고 무엇보다 건강해졌거든요. 여기서 중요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바꿔가세요. 갑자기 모든 걸 바꾸면 오래 못 가요. 좋아하는 음식을 완전히 끊기보다는 조금 줄이고 건강한 음식을 조금 더 늘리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하루 커피 세 잔 마셨다면 두 잔으로 줄이고 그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식으로요. 또 하나의 비밀은 밥상의 색깔을 풍부하게 하는 거예요. 빨간 토마토, 초록 브로콜리, 주황 고구마, 보라가지. 이런 다양한 색의 채소를 챙기면 영양소도 고르게 섭취할 수 있고 식사 자체가 즐거워져요. 김 씨도 처음엔 억지로 샐러드를 먹었는데 나중엔 색깔이 예뻐서 눈으로도 즐겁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에 발효 식품도 추가해보세요. 나이 들수록 장내 균형이 깨지기 쉬운데 김치나 된장 같은 전통 발효 식품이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. 다만 너무 짜게 먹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정리해드릴게요.
육십오 세 이후 장수 식단의 핵심은 딱 세 가지예요. 첫째, 단백질 챙기기, 둘째, 채소와 과일 늘리기, 셋째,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. 이것만 기억하셔도 충분해요. 오늘 저녁 식탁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. 작은 한 걸음이지만 몇 달 뒤에는 김씨처럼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는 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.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. 건강한 식습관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장수를 위한 또 다른 생활 습관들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